언제나 말씀드렸다시피 preset 배포 시간에는 좋아요와 댓글 항상 잊지 말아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짹PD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제 preset 5차 배포 시간인데요. 요즘에 왜 preset을 자꾸 배포하냐면 이제 새로운 효과를 나가기 이전에 저희가 배웠던 효과들에 대해서 여러분들께서 쉽게 편집을 하시라고 제가 preset을 배포하게 되었습니다. 영상 편집에 대해서 좀 더 많이 배우고자 하시는 분들은 강좌도 함께 참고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고요. 이번에 제가 배포할 5차 배포 preset은 이제 회전 preset인데 예전에 오른쪽 위에 카드가 나갈 거예요. 해당 효과를 배웠을 때는 제가 preset을 따로 배포해 드리지 않았었는데 이 preset 배포로 여러분들께서 쉽게 영상 편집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다운로드 받으시면은 이제 비밀번호가 걸려 있을 거예요. 근데 이제 비밀번호는 0929입니다. 어저께 날짜죠? 그래서 0929로 비밀번호를 푸시면 영상 4개, 그리고 세팅값 4개, 그리고 PDF 파일이 하나가 있을 거예요. 근데 이제 PDF 파일은 사용 설명서인데 이제 사용 설명서는 영상을 보시고도 모르시겠으면은 사용 설명서를 통해서 한번 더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좀 많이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영상 4개는 샘플 영상이니까 아, 이런 효과구나 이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고, 바로 뒤에 이어지는 영상을 통해서 한번 사용 설명법에 대해서 사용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파일을 준비했죠. 이렇게 지금 이게 초기 화면인데 파일을 받게 되면은 이렇게 모든 파일들이 다 나올 거예요. 사운드 파일도 있고 PDF 파일 그리고 세팅 파일이 4가지가 있는데 왜 4가지냐면은 이거는 이제 스핀 효과예요. 스핀 transition인데 왼쪽으로 도는 거, 오른쪽으로 도는 거, 그럼 딱 두 가지여야 되는데 4가지죠. 그 이유는 이제 10프레임 간격으로 한 게 하나 있고 조금 더 긴 효과를 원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15프레임 효과도 함께 만들어 놨습니다. 오른쪽으로 도는 거 10프레임, 15프레임, 왼쪽으로 도는 거 10프레임, 15프레임. 그래서 알맞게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세팅 파일을 그대로 한 번에 지정을 하면 되죠. 이렇게 컨트롤이 아니라 Shift 해서 한 번에 지정을 하고 이걸 컨트롤 C 한 다음에 이제 C 드라이브로 넘어가 줍니다. C 드라이브로 넘어가서 사용자 들어가서 그리고 user인데 이제 뭐 특정 이름이 될 수도 있죠. user 들어가서 AppData, 이 AppData가 안 뜨시는 분들은 홈 공유 보기 이 상단 탭에서 보기 탭 들어가서 숨긴 항목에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로밍이죠. 로밍 들어가셔서 Blackmagic Design, 다빈치 리졸브 Support, 그리고 퓨전, 그리고 Macros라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 세팅 값을 제가 미리 저장을 해놨는데 이렇게 네 가지를 저장을 하면 끝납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다빈치 리졸브를 재실행하면요, 이렇게 일단 클립들을 올려놨어요. 예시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 상태에서 어떻게 진행하냐면, 자, 파일명을 보시면 10fps가 있고 15fps가 있어요. 근데 이거를 이제 10프레임인 경우에는 이 영상과 영상 사이에 기준점을 놓으시고 이 인디케이터를 놓으시고 왼쪽으로 10번 가거나 15번 가면 됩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면은 여기서 잘라주면 되는 거죠. 그리고 오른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15. 그러면 왼쪽으로 15, 오른쪽으로 15입니다. 그럼 10프레임 같은 경우에는 왼쪽으로 10프레임, 오른쪽으로 10프레임 이렇게 각각 잘라주면 되겠죠? 이 부분을 약간 지키지 않으면 효과가 이상하게 틀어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자를 때는 10프레임으로 자르거나 15프레임으로 잘라주는 게 중요합니다. 잘라주는 게 아니라 잘라주는 게. 자, 그리고 나서 이 뒤에 있는 영상 혹은 사진을 2번 트랙에 올려 놓으시고요. 이 1번 트랙에 있는 이 사진 또는 영상을 뒤로 늘려줍니다. 자, 뒤로 늘리기 위해서는 이 클립이 해당 앞에 있는 클립이 끝자락에 있는 그런 클립이어선 안 돼요. 왜냐하면 더 이상 늘려지지 않겠죠? 자, 이 상태에서 이 위에 2번 트랙과 1번 트랙을 한 번에 지정하시고 마우스 우클릭, New Fusion Clip을 눌러줍니다. 자, 그럼 하나로 합쳐졌죠? 자, 하나로 합쳐졌고요. 이 상태에서 New Fusion Clip, 퓨전 클립이 생성된 이 클립을 한번 클릭하시고 퓨전 탭으로 넘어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정말 쉬워요. merge만 일단 삭제를 해주세요. 그리고 선을 해제해 주시고 누르면 해제가 되죠. 그리고 Shift Space, 그리고 숫자를 입력해 줍니다. 저희가 자른 건 15프레임이었으니까 15를 입력하면은 이렇게 아까 넣어놨던 우회전, 좌회전 15프레임이 각각 나오는데 원하는 방향을 선택하고 Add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Media in 1과 Media in 2가 다시 나왔어요. 한 번에 지정이 된 채로. 그러면은 아무것도 누르지 마시고 그대로 옆으로 옮겨주세요. 마우스 가운데 스크롤을 누르고 드래그하면 이렇게 화면이 이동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그대로 Media in 1, Media in 2 있죠? 이 blur진 이 부분, 이 부분을 삭제해 주셔야 돼요. 이 부분을 삭제하시면 안 되고 이 부분 Media in 1 underbar 1 이거를 삭제해 주시면 됩니다. 삭제해 주시고 그대로 사이에 놓고 media in 2가 transform에 연결이 됐었죠. 그리고 media in 1이 merge에 연결이 됐었습니다. 그리고 zoom blur가 media out 1으로 연결을 하면은, 자, 재생을 해보면 정상적으로 적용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edit 탭에 돌아와서 재생을 해보면 재생이 정상적으로 되죠. 그래서 효과도 약간 사운드 효과도 추가가 되면 좋을 것 같아서 사운드 효과를 하나 넣어놨는데, 이렇게 해서 한번 집어 넣어주면은 약간 사운드 효과는 조절을 하셔야 돼요. 네, 이렇게. 그래서 완성 영상을 보면은 이렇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프리셋 배포 5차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사용 방법에 대해서 잘 모르시겠는 분들은 댓글을 통해서 어떻게 이렇게 했는데 잘 안된다라고 정확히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preset을 받으시고 좋아요와 댓글 한 번씩 꼭 남겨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항상 모르시는 게 있으시면 댓글을 통해서 질문을 남겨주시면 제가 좀 빠른 시일 안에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더 나은 그런 영상으로 항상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짹PD였습니다.